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태우네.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떠나가면서 후회를 하네. 예!
아이고, 논다 놀아. 담배 끊어 임마. 어?
아, 오셨군요.
얘 틈만 나면 내 자리를 앉아. 어? 야, 그리고 이거 뭐야 추접스럽게. 뱅크 칠집 요즘 뛰어.
아, 이거 이거 지금 이렇게라도 사, 다녀야지 사람들이 알아보고 그러죠.
뭘 알아봐.
아, 지금 난리 났잖아요.
뭐가 난리가 나.
아, 지금 많이 난리 났어요. 지금 뱅크 돌아다닌다고.
야, 그 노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
아, 한번 해보세요.
잘 들어봐.
예.
Hey Jude, don't make it bad. Take a sad song and make it better. Remember, Remember? <laughs> 참, 화음 넣지 마.
멤버끼리
Remember to let her into your heart. Then you can start to make it better.
Hey Jude.
Hey Jude, 꼽사리 끼지 말라고. Hey Jude, don't be afraid. 너 왜 자꾸 끊고 그래?
잘났어. 아유, 아유, 잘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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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났어. 정말 잘났어. 아유, 맨날 잘난 척이야, 아주.
잘난 척이 아니라 잘난 거라고. <laughs> 야, 그리고 말이야, 이 노래를 하는데 네가 이 노래 끊는 거는 틀지 형님들에 대한 모독이다. 하긴 뭐 네가 비틀즈를 알겠니. 참.
뭐 비틀즈가 대수예요. 나도 술 마시면 맨날 비틀 비틀 거리는.
아이고, 야, 고수야 공부 좀 해라. 야, 시간 됐다. 타임 시작하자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디제이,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범이에요. 오늘은 그녀와 함께 음악이라는 바다에 풍덩 빠져 등 밀어주고 싶네요. <laughs> 자, 오늘도 여러분들의 신청곡 차례대로 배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신청곡,
없어요.
신청곡. 그럼 사연이라 좀 줘봐.
사연도 노사연이에요.
그러면 그냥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. 아, 마침, 네? 아주 슬픈 사랑 노래가 듣고 싶다고요? 저런 딱 맞는 <laughs> 노래가 있지요. 불러드릴게요. 떠나가네 사랑이 가네 이 노래가 아니에요? 그럼 어떤 노래? 웨딩 케이크? 아, 이 노래도 괜찮은데. 웨딩... 아, 이 노래 집어치고 빨리 웨딩 케이크나 부르라고요? 미워!
더 미워.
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, 잠 못 이루고 깨어나서 창문을 열고 내려다보니.
아, 형, 노래를 왜 이따위로 불러요?
<laughs> 노래 끊고 그래.
아, 노래를, 아, 이렇게 슬픈 노래를 좀, 어?
이땅이라니.
감정을 팍 넣어가지고 불러야지.
야, 네가 감정을 알아?
아이, 감정 알다 뿐이겠어요. 필!
야, 해봐, 해봐, 해봐.
아, 노래는 좀 필을 따, 아, 조금만 쳐봐 주세요.
해봐.
좀 필을 따야지.
자, 해봐, 해봐.
사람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웨딩 케이크.
또 울고 있다, 진짜.
그 누가 두고 갔나 나는 가네. 서글픈 나의
야, 너 진짜 우는 거야? 너 그렇게 아픈 사연이 있어?
사랑이여.
그렇게 마음이 아파?
아, 형이 발발 봤잖아. 발발 봤잖아. 아.